안녕하세요. 상만씨. <laughs> 아, 내가 영미 빙의가 온 것 같다. <laughs> 이거. 아빠 하나, 또 아빠 하나, 또 아빠 거,
소나무가 이렇게 많다가 있네.
아빠 거. 아이고, 아이고.
이 아버님에 대한 이거는 어깨에 대한 짐이다.
아이고, 아이고, 또 안 돼. 뭐.
<laughs> 손
떨어지니까 뭐 자연의 현상이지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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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안 들어가네. 이게 병이 작다. 아이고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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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거 살짝 이렇게. 살짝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자, 아빠!
자.
꽃이 되는 우리 아빠.
어우, 진짜 맛있겠다.
이게 위에 잘라야 되는데 칼을 안 들고 왔다.
그러니까. 아버님, 이건 저희 집 앞에 난 홍시. 진짜 맛있습니다.
우리 아빠 좋아하지. 아, 너무 예뻐갖고 가져왔지. 그렇다. 아빠. 요 와 앉아 있어. 요 앞에 딱 내 바라보고 있어. 와서. 응?
아버님, 제수 한 잔 받으세요. 내 일부러 금복주 샀어.
다음에는 두 병 사올게, 아빠. 왜? 아빠.
원래 뭐 사라고 했지, 저희가?
아, 청아.
아, 청아 사려다가.
청아. 살려다가는 뭐야?
아니, 청하야, 청아야?
살려다가, 아, 기억. 청하. 얘도 왔네. 일로 와. 다 나를 환영하는 것 같네. 우리 아빠 친구들인가?
아니, 여기는 다 색깔이 변하고 있잖아. 아버님은 그 변화를 보니까 좋을 것 같아.
맞아.
산책에서. 나 죽으면 이런 데 와야겠다.
없애라며. <laughs>
산에다 그냥 싹 뿌려줘.
아버님 옆에다 나중에 어머니 아버님 먼저 가실 거니까 거기다 뿌리면 돼.
거긴 조금 인위적이어서. 아니, 자연에다 그냥 이렇게 싹.
여기도 뭐 다 그거 안 돼. 불법이야.
자연에다 뿌려도?
엄마는 요 온다 했으니까 엄마는 요 오면 되고,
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.
요 오면 되고.
오빠 니는 내가 고민해볼게.
야, 근데 이거는 죽은 사람의 몫이 아니라 산 사람의 몫인데, 보통은 근데 죽은 마지막에 죽기 전에 그 사람의 소원은 들어줘야지.
그래. 음.
선행아, 뿌려줘. 내 소원이야.
음.
들어줘야 돼, 안 들어줘야 돼?
음. 싫어. 나 뼈가루 못 만져.
장갑 끼고 만들지, 그래서.
아우, 못 만져. 그래도 못 마실 것 같아.
그러면 이렇게 싹 뿌리면 되지.
싫어.
통 들고 이렇게 뿌리면 안 돼? 풍광이 너무 좋다.
음.
조망경. 지나가는 사람들 한 번씩 보면서.
음.
여기는 큼지막한 화분을 갖다 놓으셨어.
저게 원래 꽃이었는데 다 졌네.
사랑이.
음. 근데 저거는 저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.
정말?
어. 전부 다 요 다 꽃 당연히 다 꼽아져 있네. 추석에는 오셨었나 보다, 다들.
많이, 많이 오셨지.
명절에는. 네, 지금.
그럴 수도 있지.
요 앉아있다, 우리 아빠 여기.
주영아 왔나? 요년 왜 이렇게 늦게 왔노?
우리 아빠 그런 스타일 아니다.
요년 이렇게 늦게 왔노?
요녀야 욕 못한다. 나한테 욕한 적은 없다.
그러면 주영아 왜 이렇게 늦게 왔노? 응?
주영 안 간다. 영화 간다.
놀다가 이렇게 늦게 왔니? 연휴도 길었는데 왜 안 왔니 너는?
영화 간다.
응?
영화.
몸이 아프지 않니?
아야, 아야.
뭔가? 뭐 짓누르지 않니?
아니 전혀.
그건 내가 누르는 게 아니야. 너희 아빠가 누르는 거야.
음.
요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요년?
혼날만 혼날만 하지 뭐.
응? 연휴도 이렇게 긴데 이리저리 나돌아다니고.
아, 그만해라 이제.
응? 내가 한 게 아니라니까?
아이고 아이고.
난 손 여기 있잖아. 응? 너희 아버님이 그런 거야. 늦게 와서. <laughs> 나는
사위야. <laughs>
아버님 저는 오자고 몇 번 얘기했어.
사위야. 니네 마사이가 돼가지고, 어?
내가 오자고 몇 번 했잖아.
니네 마사이가 돼가지고 내한테, 응?
아버님 제가 분명히 가자고 두 번을 얘기했는데 <laughs> 이 딸내미가 논다고 술 처먹는다고 안 왔습니다.
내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.
맞아 맞아. 나 오자고 했잖아. 전날도 그렇고 자전거 타서 오자고 했지. 했어 안 했어?
어, 그러더라.
100번 사죄해 다시. 100번 사죄해. 아버님이 나한테 꿈에 나타나셔갖고 제발 딸내미 좀 데리고 찾아온나 사위야. 응. 이승에서 못한 정을 사랑.
아, 샤넬 냄새 너무 좋다. 어, 이거 발랐지.
뭐가?
샤넬 냄새 향.
샤 땡땡. <laughs> 아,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엄마도 있으시네. 나는 불효자야. 불효자는
울어라 지금. 노래 틀어줄게. 나 울어라. 자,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
눈치 박채.
가사를 모르겠다.
아니야, 나 괜찮아. No thank you. 아니, 나 마음으로 할래, 정말.
밤낮으로 애쓰는 마음.
마음으로 해야지.
뭐 빈자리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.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노 이거 스승의 은혜 아닌가?
이 내가 너 또라이라고 하는 거야. 어, 또라이.
아, 아니 이거는 진짜로 이거는 아 스승의 은혜였다.
어, 알겠지? 증명한 거야. 부모님.
높고 높은 하늘이라 들어봤을 거야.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. 낳으시고 기르시는 아버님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.
어, 처음 듣는데?
아니야, 내가 음정을 어떻게 알아?
그러니까 안에 음정은 그래 있는데 나는 왜 이영애?
들었으니까 아는 거지. 나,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불러봐.
안
기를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.
아버지가 이렇게 해주잖아. 와, 근데 한 대 맞았어.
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오리.
요게 우리 어머님 던진 것 같아. 찾아오지다. 어. 뭐 봐.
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.
어려서 아 아닌데.
아, 나 금방
어려서 안고 업고 얼러주시고 자라서 문기되어 기다리는 마음 아르사 그를 때사 다시 생각에 고시던 이마이에 아 가사를 한번 보자.
아, 그만 끝. 알았어, 알았어.
너무 좋다.
알았어.
주름이 가득 어디에 그 무엇이 높다.
노래 불렀을 때 어머님의 마음을 불렀을 때 이 바람이 하늘을 이 나무들 봐봐. 이게 손짓하는 거야. 근데 내가 딱 눈을 쳐다봤거든. 요게 딱 날라가 날 때리는 거야.
또
때린 거야. 그리고 떨어졌잖아. 근데 진짜 아팠어. 눈이 안 때려 다행이지. 근데 그게 우리 어머님이 <laughs> 던진 것 같아. 너 어디 가서 찾아뵙지도 않고 지금 어?
살아 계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마음 내나. 여기 떠도시면은 그럴 수 있지. 어머니 아니야 그러면?
뭔가? 아, 그럼 우리 조상님이
우리 아빠야. 응.
너는 낳아주신 부모를 하면서 탁 던진 거야 나한테 이거를 딱이 때리듯이
삼순이 고모겠지. 삼순이 고모겠지. 삼순이 고모.
이 불효자 놈 하면서.
부르자는 아니고 뭐 엄마한테 뭐 죽을 죄를 졌나?
아, 타이밍이 어떻게 이렇게 맞지?
부르자는 아니야.
아까 너도 어떻게 딱 보는 것처럼
부르자는 아니라고. 왜? 뭐 엄마한테 돈 빌렸어? 엄마 때렸어?
2년 동안 찾아뵙지를 못하고 있잖아.
중요한 건 엄마가 오빠
그래서 찾아뵈야지. 자식이 찾아뵈야지.
손 들어. 손 들어봐. 손 들어봐. 손 들어보라니까.
아, 마음속으로 지금 왜?
아이, 손 들어보라고. 우리 어머니 내한테 텔레파시 보냈어. <laughs> 아, 어머니. 아.
이거
아, 잠깐. <laughs> 손 들어봐.
왜?
아, 어머니. 그랬다고요? 아, 종현이를. 나봐. 사랑해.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데? 이렇게 전화를 하는데?
어머니? 음, 내 어머님하고는 참 즐거웠지.
음,
되게 즐거운 분인데 나하고는.
항상 그래, 맞아.
내가 또 웃겨드렸잖아.
오빠 니에 대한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.
맞장구. 근데 장인어른하고 참 많은 그 추억을 많이 못 쌓은 게 뭐
뭐 우리 아빠는 내하고도 추억이 없고 엄마하고도 추억이 없고 우리 아빠는 혼자 잘 놀다 가셨어. 집에서.
놀 건 아니지.
방콕에서. 아니, 그러니까 노신 건 아니고 방콕에서 우리 아빠 친구는 TV가 친구고
놀 건 외롭게 가신 거지.
옆에서 지금
그 남한테 뭐 해코지나 피해는 안 주셨으니까. 피해를 받았지 피해를 주신 분은 아니야.
응. 이거 뭐 묻었다 좋아.
근데 뭐, 괜찮아.
이거 10만 원 주고 샀.
네가 사준 것도 아니면서 처먹어. 진짜 우리 아빠 이거 잠깐 눈에 보였으면 좋겠는데. 잠깐 이런 데 왔을 때 싹 나타났다 가면 얼마나 좋을까?
그래야지 뉴스 나오지. 훌륭한 뉴스.
그럼 그러면은 정말 정말 뭐야 저 사람 귀신씨 딱 하지.
네 마음의 눈, 잠깐 눈을 감고 마음의 눈을 봐봐. 그러니까.
귀신이 보인다고.
그러니까. 맞네.
뉴스 나오는 게 아니야. 뉴스 안 나온다. 정신과에 입원시키지. <laughs> 정신병동 입원시키지. 자꾸 뭐가 보이면. 이게 우리 아빠 나무.
기품이 있나? 싹 한번 싹 꼬였네.
얘도 넘어질락 하는데 와 안 받쳐놨지.
아버님 다음에 오겠습니다.
아빠 또 조만간에 올게. 안녕. 잘 지내고 있어? 항상 그 자리에 있는데 뭐 우리 아빠는 나무가 됐기 때문에.
화면생각이네, 화면생각. 탈탈 터는 거야?
응. 아이고 다 구겨져가지고.
돈은 펴서 넣어드려야 돼.
맞아. 돈 없니?
다 아까 차에는 있지만.
현금이 없다. 좋은데 써주세요. 얼마 되진 않지만. 우리 아빠 극락왕생에 하시게 해주시고 꼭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.